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린 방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인텔리안테크인데요. 최근에 이제 우주항공 테마로 엮이는 모습이었는데 저궤도 위성통신 수요 확대와 더불어서 게이트웨이 신사업 매출 본격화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매출은 24%, 그리고 영업이익은 119억 원을 기록하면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했고요. 해상 그리고 군용 안테나와 비용 효율화가 수익성 개선을 이끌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대주전자재료인데요. 대주전자재료는 AI 서버, on-device AI 확산으로 인해서 MLCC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전도성 페이스트와 실리콘 음극재의 경쟁력이 동시에 부각되면서 이 대주전자재료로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디아이입니다. 디아이도 이유가 거의 비슷한데요. AI 반도체 설비 투자 확대와 글로벌 수요 회복 기대가 겹치면서 검사 장비 수주 증가 기대가 부각되었고요. 반도체 장비 테마의 핵심 수급 종목으로 디아이가 여겨지면서 디아이가 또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유니테스트입니다. 유니테스트는 여러 가지 지금 원인 중에서 이제 태양전지 관련 이슈가 있는데, 이 태양전지 관련 이슈는 결국 최근에 이제 일론 머스크와 연결을 지을 수 있는데요. 그 일론 머스크의 우주궤도 AI 데이터 센터 구상과 관련된 뉴스가 이제 인터넷으로 퍼지면서 페브로스카이트 태양전지에 대한 관심이 이제 커졌는데요. 그래서 이미 그것과 관련해서 양산, 그리고 납품, 그리고 실체를 이렇게 확보한 국내 희소기업으로 이제 유니테스트가 부각이 됐고, 그래서 유니테스트는 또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헥토파이낸셜입니다. 헥토파이낸셜은 스테이블 코인 정산 인프라 구축을 이미 완료하고 서클 페이먼트 네트워크까지 연동하면서 중개기관이 없는 글로벌 실시간 정산 레일을 선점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이고 스테이블 정책 기대감이 작동을 했다라는 정도로 좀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로 많이 이제 알려져 있는 또 아모레퍼시픽. 자, 이 아모레퍼시픽은 지난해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큰 폭으로 개선이 되었고 해외 이익도 2배 이상 성장한 실적이 확인되었고요. 그리고 증권사 목표 주가 상향 이런 부분까지 겹쳐지면서 장중 내내 이제 좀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와이씨, 다음 종목은 와이씨인데요. AI 서버 확산으로 HBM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메모리 후공정 검사 장비 중요성이 부각이 되었습니다. 메모리 슈퍼사이클 기대 속에서 장 초반에는 10% 넘게 또 급등을 하고 장중 한때 20%까지 급등을 했는데요. 자, HBM 테마 핵심 수급 종목으로 시장에서 오늘은 좀 급부상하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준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SK이터닉스입니다. 태양광 관련 뭐 신재생, 뭐 풍력, 태양광, 연료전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또 최근에는 또 SK이터닉스는 매각 기대감도 같이 겹치면서 좀 시장의 관심을 또 많이 받게 됐는데, 이 태양광, 풍력, 연료전지 등 재생에너지 사업 성과가 본격 반영이 되면서 지난해 영업이익이 530억 원, 전년 대비 41% 성장했다고 하고요. 대형 프로젝트 인도 진행에 따라서 재무구조도 이제 개선이 될 거라는 기대감이 또 함께 부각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그 태양광, 자, 이쪽과 관련된 네, 부분도 함께 좀 관심을 좀 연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뭐 유니테스트라든가 뭐 SK이터닉스가 좀 비슷한 흐름으로 좀 움직이는 경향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지금 종목인 한화솔루션도 결국은 큰 맥락에서는 좀 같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네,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한화솔루션도 일론 머스크의 태양광 우주 AI 데이터 센터 구상이 이제 부각되면서 글로벌 태양광 산업에 대한 재평가 기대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한화솔루션은 실적 turnaround 전망까지 겹치면서 오늘 상당히 좀 또 매수세가 강하게 몰리는 네, 그런 상황을 지금 그런 흐름을 네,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볼 때 쓰는 제 기준 정리는 카페에 따로 기록해 두고 있는데요. 자, 오늘 시장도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